온라인 용인복지학당은 용인시민의 슬기로운 코로나19 극복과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활성화를 위해 용인송담대학교와 용인시, 용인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협력하여 수행하는 사업입니다. 용인시민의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위해 필요한 육아, 의료, 복지 등 다양한 정보를 모아서 슬기로운 육아생활, 지혜로운 건강생활, 행복한 지역생활을 주제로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온라인 용인복지학당을 통해 유익한 정보를 들으시고 생활에 활용하시는 행복한 용인시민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온라인 용인복지학당 운영을 축하해 주시는 백군기 용인시장님, 최성식 용인송담대학교 총장님, 한숙희 용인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님의 축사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인시장 백군기입니다. 온라인 용인복지학당 유튜브 채널 개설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들지만 생활이 어려운 취약계층은 더욱 버티기 어려운 시간일 것입니다. 읍면동 지역사회 보장협의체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어려운 이웃을 발굴하고 민간협력의 구심점 역할로 취약계층 보호에 앞장서 오셨는데요. 이번에 용인시, 용인송담대학교, 용인시 지역사회 보장협의체의 민관학 3개 기관 협업으로 탄생한 온라인 용인복지학당은 109만 용인 시민과 협의체 위원들에게 각종 사회복지 정보와 상식을 제공하고 코로나19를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는 용인형 길라잡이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온라인 용인복지학당의 개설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용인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인송담대학교 총장 최성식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용인시민들에게 작은 위로와 힘이 되어드리고자 용인송담대학교와 용인시 그리고 용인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뜻을 모아 온라인 용인복지학당을 개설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용인송담대학교는 지역사회 기반 송담 역량을 갖춘 학생성공대학이 되고자 전 구성원들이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나눔과 배려의 봉사정신을 통한 사회기여 선도대학을 목표로 학교가 가진 인적, 물적 자원을 적극 활용한 지역사회 공헌활동을 펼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 중에 하나인 온라인 용인복지학당은 용인시의 지원 그리고 용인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네트워크에 우리 대학이 가진 전문성이 더해져 산학관 연계 협력 사업의 새로운 모델이 될 것으로 생각되며 세 기관의 협업이 이루어낼 시너지가 매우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이 시너지가 코로나19로 인해 길어진 용인 시민들의 집콕 생활에 유용한 정보와 유익한 즐거움을 전해드리길 바랍니다. 우리 용인송담대학교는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지식과 정보, 인적자원을 공유하는 협조체계를 구축하여 지역사회의 발전과 지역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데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힘쓰고 계신 용인시 관계자 여러분 노고에 감사드리며 용인시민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공동위원장 한숙희입니다. 올해는 어느 때보다 여름이 더욱 빨리 찾아온 것 같습니다. 습한 열기와 더위로 많이 답답하실 텐데 코로나19로 벌어진 집콕생활은 우리의 일상을 더욱 갑갑하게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상이 멈춘 현재의 생활이 계속되다 보면 먼저 생각나는 분들이 소외되고 돌봄이 필요한 분들일 것입니다. 서로가 어려운 생활이지만 한 번쯤 주위를 돌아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협의체는 더운 여름 집에서만 생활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온라인 교육 콘텐츠를 개발 운영코자 합니다. 아이들과의 놀이지도, 가정 내 사고에 대비할 수 있는 응급처치, 그리고 지역사회를 돌아보며 위기상황에 놓인 가정을 도울 수 있는 방안까지 실제 일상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콘텐츠들로 구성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 후속 작업으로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사회복지시설 탐방 등 여러 콘텐츠를 올리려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무더위와 코로나19를 슬기롭게 넘기고 건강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